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지곡동에 있습니다. 주차장도 이렇게 쭉 있고요. 쉐프가수 최영현의 취팔러마 짜장면 무한리필 4,000원이에요. 여기 네 번째 오픈하셔가지고 또 먹으러 왔습니다. 가게가 엄청 커졌어요. 매월 넷째 주 화요일 12시에서 3시까지는 짜장면이 무료래요. 와, 매주 화요일은 정기 휴무입니다. 영업시간이에요. 짬뽕 육개장 냉콩국수 6,000원짜리 아무거나 시켜도 짜장면도 같이 무한리필이에요. 짜장면 시키면 밥도 무한리필이에요. 중요한 게 뭐냐면 볶음밥이 무한리필이에요. 와, 이틀에 한 번씩 나온대요. 밥은 상시 무한리필입니다. 셀프바가 이렇게 있습니다. 얼음도 있어요. 와우. 여기 노래 부르시는 분이 사장님이에요. 짜장면하고 짬뽕하고 공기탕수육하고 냉콩국수 이렇게 한 개 주세요. 이거는 셀프입니다. 취팔러마 사장님이 여기 네 번째 지금 오픈하신 가게거든요. 처음에 원래 용인에서 장사를 하셨다가 부득이한 사정으로 폐업을 하시고 두 번을 더 오픈을 더 하셨어요. 동업 관계로 해가지고 오픈을 했는데 이해관계가 좀 안 맞아가지고 떨어져 나오게 됐거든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네 번째 오픈하는 가게인데 이번이 마지막이래요. 여기는 동업 관계가 아니고 사장님 단독으로 오픈을 하셨거든요. 예전에 짜장면 4,000원 시키고 밥까지 무한리필이었잖아요. 지금은 4,000원에 볶음밥까지 무한리필이에요. 와, 볶음밥은 이틀에 한 번 나온다고 해서 없을 때도 있다고 합니다. 짜장면 한번 비워볼게요. 여기 있는 거 있잖아요. 20분 안에 다 먹으면 백혈병 소아암협회에 1,500만 원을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못 먹으면 1,500만 100원 기부할게요. 제가 얼마 전에 그 락토핏 광고를 통해서 광고 비용을 1,100만 원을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1,100만 원에다가 제 개인 돈 400만 원을 더해가지고 1,500만 원을 기부를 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 먹어봐서 아는데 맛있습니다. 시작. 자, 잘 먹을게요. 와, 가봉.
Nice.
역시 맛있는 짜장면이네. 아, 역시 짜장면 맛있어요. 예전보다 더 맛있어진 것 같은데요? <laughs> 아, 해산물도 있고 콩나물이 많이 들어있는 시원한 느낌의 짬뽕이에요. 옛날에 먹어봐서 알아요. 어허. 돼지고기도 있어요. 오징어.
돼지고기. 와, 맛있다. 짬뽕 있잖아요. 거의 곱빼기 수준이에요. 와. 아, 콩국수 한번 먹어볼게요. 얼음도 있어요. 콩국수는 면발이 좀 가느다랍니다. 아, 맛있다 이거. 콩국수가, 콩이 엄청 고소하네. 겁나 맛있다.
아, 콩국수 진짜 잘하는 집이다. 맛있다. 짜장면, 짬뽕 뭐 다 맛있네. 고기랑 양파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볶음밥을 말아서 고기도 많이 씹혀요. 아, 건더기가 엄청 많아.
아, 아, 국물도 맛있다. 오징어, 버섯. 자, 탕수육 먹어볼게요. 아, 맛있다. 아, 안타깝게 실패로 돌아갔어요. 아, 말씀드린 대로 1500만 100원을 백혈병 소아암협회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짬뽕에 밥을 말아서 짬뽕밥을 먹을게요. 자, 이 계란 하나 먼저 먹어볼게요.
이 안에 새우도 들어있습니다. <laughs> 양파 있거든요? 양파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짜장밥.
야, 맛있다. 이거 좀 남았는데 이거는 포장해서 가도록 할게요. 볶음밥, 공깃밥까지 말아가지고 먹었는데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다 맛있네요. 오늘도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